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 필승모터스 이대광 대리입니다. 자, 제가 오늘 가지고 오는 차량 역시나 중고차 인기 매물을 다투는 굉장히 인기가 많은 차량입니다. 준대형 세단인 기아의 더뉴 K7 차량을 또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차량 상세 스펙부터 옵션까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아의 더뉴 K7 이 점 사 지디아이 프레스티지 스페셜 등급으로 나와 있는 높은 상위 트림의 차량입니다. 이천십삼 년식 십육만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십삼 년식이기 때문에 한 팔 년 정도, 일 년에 이만 킬로 정도 네, 주행을 하신 차량입니다. 이 차량 특이사항 운전석 휀다 한 부분만 단순 교환 되셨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고 보셔도 무방하시고요. 하부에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습니다. 하부 관리 상태 굉장히 깔끔한 차량, 그리고 내부 옵션 굉장히 빵빵한 차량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외판부터 한번 꼼꼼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K7 색상은 네, 시그니처 컬러라고 하죠. 검정 색깔, 네, 중후한 세련미가 있는 컬러로 나와 있습니다. 보닛 부분 휀다, 그리고 프론트 범퍼 부분까지 네, 단차는 없지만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 보닛 부분에 살짝의 스톤 팁, 스톤 칩은 네, 보여지는 컨디션입니다. 요거까지 작업을 하시게 되시면 네, 금액대가 조금 더 올라가기 때문에 최대한 저렴한 금액대에 맞춰서 제가 또 가지고 나온 차량입니다. 금액 제가 설명을 안 드렸는데요. 이 차량 더뉴 K7 십육만 킬로를 운행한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 팔백오십만 원에 저희가 지금 초특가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영상 보시자마자 바로 연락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조수석 쪽 앞타이어 트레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휠 컨디션 쭉 보여주시면 휠 컨디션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짝 다 굉장히 깨끗한 휠 컨디션을 보여주는 차량입니다. 사이드 미러 리피터 역시나 깨끗하게 잘 달려있고 살짝의 생활 흠집들을 보여주는 차량입니다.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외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단차가 있거나 색깔 변동 있는 부분은 없지만 일렬도 앞부분에 살짝의 문콕, 네, 문콕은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뒷타이어 트레드 오십 퍼센트 정도 유지를 하고 있고요. 휠 컨디션은 정말 깔끔합니다. 끝쪽에 정말 자질구레한 미세한 스크래치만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 트렁크 쪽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일 램프 깨진 부분 백화현상 없습니다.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달려있는 차량이고요. 내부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이렇게 잘 열리고, 뭐 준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널찍널찍하고 옆쪽에 이제 적재하실 때 물건 던지지 않은 게 딱 티가 납니다. 이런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는 부분들은 오염이 나거나 찢어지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하지만 차량 트렁크 내부 상태 굉장히 깔끔하고 안쪽으로 한 번 더 보여주시면 시공구 그리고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 있습니다. 뭐 부식이나 침수 흔적들은 네, 전혀 보이지 않으시고, 한 가지 더 설명을 드리면 트렁크 윗부분에 네, 살짝 살짝 바람이 있습니다. 요 점까지 감안해 주셔야 되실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네, 휠 컨디션은 다 깔끔합니다. 뒤쪽 휀다부터 운전석 휀다까지 외판 한번 꼼꼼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뭐 광택 작업 잘 돼 있고 심하게 파손된 부분이나 단차나거나 네, 색상이 다른 부분은 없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보면 일열 도어 쪽에 정말 미세한 정말 미세한 문콕 하나 정도는 네, 보여지는 컨디션이네요. 마지막으로 이제 운전석 앞에 휠, 운전석 앞 휠도 굉장히 깔끔하죠. 자, 그럼 이 열 도어 열어서 내부 시트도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열 도어 열어서 내부 시트 상태 보고 계십니다. 시트 상태 뭐 사용감 거의 없습니다. 주름 잡혀있는 부분이나 오염된 부분, 네, 터진 부분 일절 보이지 않고 있고요. 팔걸이 쪽 보시면 이제 볼륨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이랑 열선 시트 이렇게 구비를 해 있는 차량입니다. 공조기 또한 잘 달려 있고 바닥에 이렇게 매트도 깔아 놓으셨습니다. 마지막 도어 트림까지 보시면 우드 포인트, 우드 포인트 들어가 있으시고 버튼들 정상적으로 잘 살아 있습니다. 굉장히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이 열 시트 상태 확인해 보셨는데요. 또 일 열 탑승해서 내부 옵션들, 기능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차량 키는 기아의 스마트 키 이렇게 들어가 있으시고요. 버튼 시동 한 번만 눌러주시면 또 이렇게 메모리 시트가 달려있는 차량입니다. 옵션 굉장히 빵빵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경고등이나 알피엠 부조현상 네, 일절 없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실키로수 십육만 오천삼백삼십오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운전석, 조수석, 오토 윈도우 그리고 이 열도 윈도우 정상적으로 부드럽게 잘 움직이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큼지막하게 잘 달려있고 작동도 빠릿빠릿하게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습니다. 대시보드 위쪽 상태 한번 보여주시면 파손되거나 네, 찢어진 부분 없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게 들어가 있으시고 이렇게 핸드폰 거치대는 이렇게 자석식으로 네, 부착을 해 놓으신 모습이 보이네요. 스티어링 휠 상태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이 글로시 포인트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게 굉장히 그립감이 좋습니다. 가죽 상태도 역시나 뭐 오염되거나 찢어진 부분은 네, 보이지 않는 네, 휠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스티어링 휠 뒤쪽으로 보시면 오토 라이트 그리고 와이퍼도 네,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앞쪽은 이제 핸즈프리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있습니다. 자, 센터 fascia 쪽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비게이션 이렇게 잘 달려 있고 버튼감 굉장히 빠릿빠릿하게 잘 움직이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네, 역시나 잘 움직이고 있고 가대리님 사이드 미러를 한번 좀 찍어주시겠어요? 이 차량 후방 카메라 작동하게 되면 사이드 미러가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 점 알아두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아래쪽도 내려오시면 네, K 세븐 차량에 네, 요 아날로그 감성 시계 들어가 있으시고, 네, 풀 오토 에어컨 또 들어가 있으십니다. 뭐 공조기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저희가 이제 운행을 하고 촬영을 하기 때문에 네, 미리 사전에 다 검수를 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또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이제 오디오 버튼들, 순정 버튼들 들어가 있으시고, 오디오도 역시나 네, 안 나오는 부분 없이 정상적으로 잘 되고 있습니다. 찢어지거나 오염된 부분 없습니다. T형 기어봉 들어가 있으시고 미션 변속까지 한번 미션 테스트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충격음이나 뭐 차량이 울컥울컥 한다던가 그런 거는 네, 일절 없는 정숙, 정숙한 미션 상태를 보여주고 있었고요. 기어봉 아래쪽으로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바꾸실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측방 감지 버튼, 핸들 열선, 그리고 이 차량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그리고 열선 시트까지 달려 있습니다. 전좌석 열선 시트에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까지 굉장히 편의 옵션들이 많은 차량입니다. 자, 상단 쪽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엘시디 이 채널 블랙박스까지. 뭐 옵션에 대해서는 뭐 전혀 돈 들일 부분이 없겠죠. 정말 필요하신 분들만 이제 상단에 아쉬운 부분이 이제 썬루프가 없다는 거, 그 점만 네, 감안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K 세븐 차량 내부 옵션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런 밖으로 나가서 엔진음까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렇게 K 세븐 차량 엔진룸 개방해봤습니다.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K 세븐 엔진음까지 듣고 오셨습니다. 벨트 긁는 소리, 엔진을 헤드 때리는 노킹음은 전혀 들리지 않았고요. 이 차량 이천십삼 년식 십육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더뉴 K 세븐 차량입니다. 평균 시세대가 검정색, 하얀색 기준으로 거의 구백만 원 후반대에 이제 형성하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저희 필승모터스가 또 설날을 맞이해서 정말 초특가 상품으로 가지고 나온 차량입니다. 외판 단순 교환 한 판만 돼 있는 무사고에 하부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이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이고, 정말 이 차량은 또 시운전 강, 강력 추천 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관심 있으시거나 네, 궁금하신 점 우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희 필승모터스 항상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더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깨끗한 가격과 좋은 매물로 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필승모터스 이대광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